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중고차를 소개하는 남자 세모중고차 김영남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앞에 보고 계시는 것처럼 BMW의 에스유브이 차량이에요. 이 BMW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에는요, 라인업들이 굉장히 많죠. X 시리즈라고 해서 엑스 원부터 엑스 세븐까지 많은 종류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 그중 가장 인기 많은 차량이죠. 엑스 파이브 삼십 디 Xdrive 모델로 한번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이 엑스 파이브가 왜 인기가 많냐면요, 일단은 이 엑스 파이브보다 등치가 작은 엑스 포, 쓰리, 투, 원 모델들은요, 일단은 조금 애매해요. 에스유브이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얘만치 실내 공간이 넓지 않기 때문에 어, 다들 에스유, 에스유브이에서는 엑스 파이브 모델을 찾는 게 아닐까 싶고요. 그리고 이 차량이 지금 가격이 너무나도 저렴해졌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찾고 있는 것 같아요. 작년까지만 해도 삼천만 원 초반 정도부터 형성이 되었던 이 차량이 오늘 판매하는 금액 이천이백오십만 원에 보여드릴 예정이에요. 진짜로 저렴하죠? 그 이유가 조금 있는데요. 이 차량은 일단 완전 무사고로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인데 주행거리가 다소 길다고 생각 드실 수도 있을 거예요. 십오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인데요. 이게 일단은 십사 년식 차량이다 보니까요, 횟수로는 팔 년차 된 차량이에요. 일 년에 이만 킬로미터만 잡아도 주행거리 자체는 적정하게 탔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미세누유 불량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한 달 이천 킬로미터 동안은 엔진하고 미션 쪽에서 성능 보증도 철저히 받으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 엑스 파이브의 스펙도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천 씨씨 싱글 터보 디젤 엔진을 탑재하고 있는 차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힘이 굉장히 좋습니다. 논두렁이던 어디 산이던 진흙길이던 굉장히 힘있게 fun driving을 즐기실 수 있을 만한 차량이고요. 디젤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연비도 굉장히 좋은데요. 네이버 기준으로도 십이 킬로미터 이상까지도 나옵니다. 실연비 같은 경우에는 십오 킬로미터 이상 나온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xDrive 사륜구동의 모델이고요. 이 차량은 팔 단 미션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fun driving 너무나도 스무스하게 즐기실 수 있을 만한 차량이에요. 네, 측면부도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오늘의 차량 보시는 것처럼 박스형 에스유브이 차량입니다. 패밀리카로 사용하실 거면 쿠페형보다는 무조건 박스형 에스유브이를 추천드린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실버 바디의 색상이기 때문에 관리하시기 아주 편리한 차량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죠. 네, 후면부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전동 트렁크 기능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중으로 개폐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도 한번 더 열어주셔야지 완전 트렁크 개방이 되고 있고요. 이 아래쪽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요, 무거운 짐을 실으실 때 편하게 실으시라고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넓은 트렁크 공간 한번 감상해 보시죠.
야, 진짜로 넓지 않나요? 패밀리카로 사용하실 거면 당연히 넓은 실내 공간 때문에 에스유브이를 찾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차량 같은 경우에는요, 당연히 육 대 사 폴딩도 되기 때문에 긴 짐도 함께 실으실 뿐더러 차박을 하신다고 하면은 삼 인 가족도 여유로운 캠핑 같은 것도 즐기실 수 있을 만한 차량입니다. 실내 공간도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먼저 대형 에스유브이 차량답게 시트 포지션은 굉장히 넓답니다. 잠깐 앞쪽을 한번 비춰봐 드리면요, 일단은 차고 자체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시야 잡기가 굉장히 좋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처럼 키가 작은 남성분들이나 여성분들도 운전할 때 굉장히 좋게 사용하실 것 같다는 점, 게다가 일 열과 이 열이 너무나도 넓기 때문에 패밀리카로도 사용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먼저 위쪽부터 설명드리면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일 열과 이 열에서도 같이 느낄 수 있는 개방감 넓게 장착이 되어 있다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운데 정품 디스플레이 기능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수입차를 조금 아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요, 내비게이션 기능은 사실 좀 쓰기 어렵다는 점도 아실 거예요. 후방 카메라 보여드리면요, around view 시스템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Around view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around view도, around view도 화질 굉장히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점 보실 수가 있고, 아래쪽으로는요 dual full auto 에어컨 기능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름철에 시원한 바람 너무나도 잘 나오고 있고, 삼 단계 조절 열선 시트도 장착이 되어 있다는 점, 아래쪽으로는 미디어 시스템과 함께 그 아래쪽 디아이에스 jog shuttle, 전자식 기어봉, 전자 파킹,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은 일단은 요게 F-body 모델이기 때문에 신형 핸들이 장착이 되어 있진 않아요. 디자인 이렇게 한번 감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측으로는 핸즈프리 기능과 좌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만 간단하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계기판 한번 보여드리면요, 실주행거리가 십오만 팔천백오십구 킬로미터인 거 확인 가능하시고, 위쪽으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이 열도 굉장히 넓어요. 제가 시트 자체를 앞쪽으로 막 빼놓은 게 아닌데도요, 무릎 공간이 야 진짜 넓고요. 헤드룸 공간은 뭐 말할 필요도 없겠죠. 굉장히 넓은 시트 포지션, 왜 패밀리카로 많이들 사용하시는지 알 것 같아요. 이 열에는 간단하게 삼 단계 조절 열선 시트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칠 인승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다소 아쉽게 등받이 조절은 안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죠. 네, 오늘 준비한 BMW X5 차량 잘 보셨나요? 리뷰하면서도 정말 저렴한 금액에 합리적인 차량이기 때문에 저도 탐이 났던 차량인데요. 정말 이천이백오십만 원이라는 금액은 말도 안 되는 금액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셔야지 이 차량 오직 한 분만 가져가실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좋은 차량들로 매일매일 찾아뵐 예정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모중고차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